네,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삼 일 월요일이고요. 저는요, 짠짠짠짠짠짠짠. 오, 네. 여기는 광안리 바다예요. 부산에서도 요즘엔 광안리가 제일 핫하대요. 게다가 날씨 좀 보세요. 어제까지만 해도 그렇게 흐리더니 흐린 날씨만 계속될 줄 알았죠? 이런 날씨도 있어요. <laughs> 하지만 네, 그러니까 어 부럽죠. 어, 나도 당장 거기로 달려가고 싶다. 바닷가에 있고 싶다. 하지만 정답은 내가 있는 곳이 최고다예요. 어떻게 그럴 수 있냐. 분명히 내가 있는 곳은 바다가 있는 맑은 날씨의 바다보단 훨씬 못한데. 네, 여러분 말이 맞아요. 하지만 여러분 말이 틀릴 수도 있어요. 어느 게 옳고 그르냐 보다는 나에게 유리한 쪽으로 상황을 설정하고 좋은 에너지를 주는 거예요. 일종의 연습인 거죠. 그래서 어, 쟤는 왜 거짓말하고, 아, 쟤는 저기 좋은 데 있다고 저런 헛소리를 할까, <laughs> 그렇게 생각하셔도 되지만, 과연 닿지 않는 곳을 부러워하면서 아, 여기 있는 곳을 저주하는 게 그건 또 진실일까요? 네, 내가 있는 곳이 최고다. 그 연습이 분명히 우리를 최고의 상태로 또 최고의 장소로 이끌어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행복은요, 객관적인 팩트가 아니에요. 내가 바라는 그 마음이 바로 지금의 이 현상을 만들어냅니다. 여러분이 있는 곳이 최고의 장소예요. 네, 저도 역시 최고의 장소에 있습니다. 이미 좋은 하루입니다.